잠언.
제25장 솔로몬의 잠언.
네, 그리고 한 총리가 어제 외신과의 브리핑 과정에서 다소 부적절한 발언이 나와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관련 내용도 좀 정리해 주시죠.
네, 한덕수 국무총리는 어제 오후 3시 외신들을 대상으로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기자회견은 2시간 20분가량 진행될 정도로 외신들 역시 이번 이태원 참사에 대한 관심이 높았는데요. 외신들은 사고 예방 대책이 왜 제대로 마련되지 않았는지, 또 정부는 어떤 책임이 있는지에 대해 집중적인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기자회견 초반 통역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는 상황이 잠시 발생했는데 이때 총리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들리는 것에 책임져야 할 사람의 첫 번째와 마지막 책임은 뭔가요?
이 발언이 부적절했다는 비판이 나오자 결국 한 총리는 오늘 사과했습니다. 한 총리는 동시 통역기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 외신 기자들이 곤란해하자 기술적인 문제로 지체되는 점에 대해 양해를 구하는 취지에서 해당 발언을 했다며 경위와 무관하게 국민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점에 대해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외신 기자회견장에 걸린 화면을 통해 정부 측이 이태원 사고, 즉 영어로 incident라는 표기를 했는데 일부 외신 기자가 자신의 트위터에 재난, 참사를 뜻하는 disaster라는 표현으로 바꿔 적으며 한국 정부의 인식을 우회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YTN 김세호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니라.